공클 메디컬 지식 배틀 기다!
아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 함께 하시죠. 아, 진짜 많이 먹네 진짜.
아,
아, 진짜
애저, 애저가 먹자.
아따마.
어질어질하다 진짜. 막 네 얼굴 너무 빨갛다. 이제 좀 그만 좀 마시라.
원래 술 먹다 보면 이래 빨개졌다가 더 무야지게 다시 하얘진다.
근데 다미야,
맞지?
어, 진짜요?
한 잔 더 물어.
내가 보기에는 네 저기 심혈관 쪽에 문제 있는 거 아이가?
<laughs>
내 친구도 이 얼굴 너무 빨개져가지고 보니까 심혈관 질환이다 뭐 이래가지고 야, 걔 술 담배 다 끊었어.
아따마 그래 뭐 담배는 끊는 거 맞거든. 근데 술은 있다 아이가.
어, 잘 끊어, 안 끊었잖아 근데. 어, 어, 어.
술은 마셔줘야지 혈액이 이게 멈춰있던 이 머리 쪽 혈액이 발가락 끝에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온다니까.
아, 술을 마시면 혈액순환이 된다.
그래.
우리 할아버지가 하시던 말씀인데.
어.
아, 다미야 걱정된다 진짜. 자, 여러분 진짜 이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어.
심혈관 질환이 있어도 술을 한 잔씩 마시는 건 괜찮다.
음.
괜찮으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당신의 선택은 둘, 셋, 들어주세요.
하나, 셋, 아니다.
아니다.
어, 아, 한담이 심한 기다.
오케이. 아, 아니다.
역할 그대로 method 연기였습니다. 예.
어.
자, 한다미 씨 왜 혼자 반기를 들었습니까? 아니, 심혈관 질환이 있어도 한 잔 조금 하는 건 혈액순환에 괜찮다 생각하는 겁니까?
아, 괜찮아요. 우리 와인 같은 거 한 잔 정도?
예, 예.
혹시나 또 뭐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막걸리 한 잔 정도.
음, 음.
이거는 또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다고 하니. <laughs> 네.
네.
그래서 뭐 아예 심근경색처럼 아예 막힌 것도 아니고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아.
그냥 심혈관 질환 정도는 뭐 어쩌다가 뭐 맨날은 아니겠지만 어쩌다가 한두 잔 정도?
아, 아, 아.
네. 그래서 기다.
아.
공클 단골 용어 있지 않습니까?
뭡니까?
네.
금주, 금연, 뭐 흡연 하지 말라, 금주해라.
아, 네, 네.
백해무익한 존재입니다.
음.
술과 담배는 무조건 안 됩니다.
음.
아니다.
어.
아니다. 조상용 교수님께서 답을 말씀해 주십니다.
아니야. 너무, 너무 당연한 문제를 왜 냈겠어요.
아니다. 아니다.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어. 어, 어,
아,
뭐 근데
어, 어, 일로 와.
애매하대요.
일단은 아니다 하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네.
무조건,
<laughs>
안
왜요?
무조건
아,
됩니다.
혈액순환 해줘야
술 안
아니 근데 잠깐만요.
됩니다.
무조건
됩니다.
조금 애매하다는 말씀하셨는데,
<laughs>
아, 그 끝나 정답은 일단 끝난 거예요.
네.
이거 애매하고 그 정답은 끝.
아, 전화 끝났죠? 예, 한번 들어볼게요.
모르겠어. 이런 건 없어?
자,
네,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분명히 말씀드렸듯이 흡연이 훨씬 더 위험한 위험 인자인 것이
네.
어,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술 자체가 심혈관 질환에 있어서는 이거는 굉장히 이제 소량으로, 정말 소량으로 먹을 때는 심장혈관 질환에는 오히려 약간의 이점이 있다라는 연구도 있었거든요.
어머.
일 년에 한 번.
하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제 어쨌든 사실 저희가 술을 먹다 보면은 적정량의 음주라고 하는 건 사실은 굉장히 작습니다.
네.
이제 한 잔, 두 잔 정도거든요.
아, 어느 정도지? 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일주일에 뭐 한두 잔 정도인데 이제 그 이상 사실은 많이 먹게 되잖아요.
그 둘이 앉아가 소주 한 병 까거든.
그리고 예.
그럼 네 잔 정도는 들어오거든.
한 잔.
<laughs> 또 그리고 이제 또 음주가 또 안 좋은 이유는 이제 금연을 하셨던 분들도 옆에서 이제 담배 피시는 분들과 같이 술을 한 잔씩 하게 되면은 어, 같이 흡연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고요.
잔이 이런데. 예, 예. 아, 그럼 안 돼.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음주는 사실은 이제 심혈관 질환보다는 간 질환이나 암과 사실은 조금 밀접한 연관이 있죠.
어.
그래서 그런 질환들이 이제 생기게 되면은 이렇게 심혈관 질환에도 영향을 많이 주기
네.
음.
때문에 안 좋고, 마지막으로 하나 덧붙이자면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변이형 협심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변이형 협심증에 대해서는 어, 이거는 정말 이제 술이 정말 독이랑 마찬가지거든요.
네네네. 아, 진짜요?
그래서 술은 혈관 경련을 많이, 엄청 유발을 할 수가 있어서 이게 변이형 협심증은 좁아진 데가 없지만 혈관 경련만으로도 심근경색이 생길 수 있고
와.
어.
변형 협심증으로도 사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무섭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신 분들은 술은 절대 저는 평생 드시지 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평생.
자, 오늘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음.
예, 낮술 약속 있으신 분들 술맛 떨어뜨려서 죄송합니다.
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네.
음.
오늘의 두 번째 문제, 오늘도 부자가 나와 계시네요.
어?
아.
아, 또 아버지 혼자 뭘 그런 맛있는 걸 잡수고 계시나.
아이고 깜짝이야, 이 자식아. 노크 좀 하고 들어오더니 내가 먹는 거 봤나?
<laughs> 아, 뭐 드십니까?
<laughs> 내가 이게 은행 꾸다 이가.
오.
요새 세상에 누가 거리에서 은행 털어 옵니까, 아버지?
은혜를 터셨어요?
은행 털어온 거였어?
이놈의 자식이 애비를 무슨 어리 털어봄으로 하나.
어차피 냄새가.
그 은행을 털어온 게 아니고 막 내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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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지 않고 가지고 은행을 한 숟가락 사왔는데 은행을 털어 내가 이 자식아. 그, 그 정도밖에 안 비난 네 애비가. 이놈의 새끼 말하는 거 봐라 참말로.
은행 냄새하고 아버지 입 냄새하고 똑같은데. 큰일 났네.
그래?
예. 아, 근데 아버지, 그 차라리 그 저 은행 그 드시지 마시고
멀리 떨어지라. 뭐?
어.
오메가삼 이거 제가 하나 사드릴게, 내가.
제가 오늘 그냥 머리를 털어볼라 떨이.
어. 혈행 건강을 위해서 오메가삼 사드릴게.
그래?
야 인마 은행 그거 무시하지 마라 인마.
예?
어?
오예.
옛날부터 대대로 피 맑게 해주지, 혈액순환 잘 된다 크지, 혈관질환 잘 된다 크지.
어허. 아.
그래서 인마 우리 옛날에 인마 저기 임진왜란 때 딱 그 딱 화살 동 차고 주머니에다 은행 한 주문 딱 넣고 그래 나와갖고 인마 일본 놈들 다 제압한 기야. 자식 쫙 까불고 있어.
아.
다 증명된 기란 말이야 그거는.
자, 여기서 여러분께 문제 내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문제입니다. 잘 들어주세요.
네.
아, 이 정답이
피를 맑게 하는 음식이나 혈액순환을 돕는 건강보조제를 먹으면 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 기다 아니다. 당신의 선택을 기다립니다. 자, 둘, 셋,
하나, 둘, 셋,
이다.
들어주세요.
이다.
아니다.
와!
어?
어, 고체승!
어허. 고체 듀오
<laughs>
어 진짜?
오늘도 함께 가고요. 자, 그리고 유일한 액체 한다미 씨 아니다.
액체!
예. <laughs>
야 진짜 어, 왜 이래 되지? 어? 왜 이래 되지?
오!
어?
뭐
자, 한다미
어허.
저부터 얘기, 저부터 얘기할게요.
씨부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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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거 왜 이래 되지?
네. 이게 영양제나 뭐 음식 같은 거는 흡수를 하더라도 뭐 혈액순환 정도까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허나, 허나.
네.
근데 뭐 혈관 질환에까지 도움이 되는 건 절대 안 된다고 봅니다.
아, 예방은 되는데.
이거는 병원을 가셔야지 치료가 가능하고 예방도 가능하고 이게 생활 식습관이라든지 생활 뭐 뭐 이런 아까 말했던 흡연이라든지 술 이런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아. 지금 대한 오메가 협회에서 예, 우리 한동훈 씨 싫어합니다.
음. 자, 이제 이, 이제 어,
행사 못해요. 예, 자.
어차피 안 불러도.
제가 공커를 지금 어, 쭉 하면서 의사 선생님이 다 나와서 뭐, 뭐 어떤 보조제를 먹어도 될까요?
네.
질문했을 때, 에이, 조금은 영향은 주지요.
네. 그래.
그러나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랬다니까요.
이거 아무도 없어.
음.
맞지?
<laughs>
자, 아니 조금은 양이지. 그를 그를 밖에야 이런 걸 많이 드세요. 그를 밖에야 운동을 하세요. 이런 거지. 그거 아유, 그거 먹으면 안 돼. 이런 거 아무도 없었거든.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기다.
예.
어, 오메가쓰리는 정말 필수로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정답. 아,
저 같은 경우에도 오메가쓰리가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음?
네네.
피부 건강에도 좀 도움이 된다고 해서 가끔 챙겨 먹거든요.
음? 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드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하.
예방이 가능하다.
아,
자, 어, 조상영 교수님 궁금합니다.
아닌데 이거.
결과가. 요즘 진짜 건강 보조제들 많이 드시거든요.
네.
바꿀 수는 진짜 없는 거죠.
없습니다.
<laughs>
아이, 바꾸지 마요.
<laughs>
네, 얘기 드리겠습니다.
자.
네.
정답은 아니다입니다.
어?
네. <laughs> 네.
어!
아, 바꾸고 싶, 바꾸고
진짜요?
액체,
그래서
싶더라고.
액체, 액체.
네. <laughs> 저희 이제 저희 과로 오시는 분들이 항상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에요. 오메가쓰리 먹고 있었는데 먹어도 되나요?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리고 오메가쓰리가 예전에 심혈관 질환에 좋다라는 이제 우리가 그런 광고도 많이 있었고요.
아, 했었어, 그래.
네.
실제로 이제 그런 연구들도 예전에 있었는데 지금은 그 연구 결과들이 바뀌었습니다.
어머.
그래서 지금은 학회에서 오메가쓰리가 더 이상 혈관 질환에 이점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대박.
오히려 심방세동이나 이런 다른 위험성이 조금 증가될 수 있다라는 연구가 나왔기 때문에 전혀 권고하고 있지 않고요.
어.
물론 이제 약간 지금은 그런 예전에 이제 기존에 있던 연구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논쟁의 이제 여지는 있지만 현재 가이드 모든 가이드라인에서 오메가쓰리는 다 빠지고 있습니다.
아. 어머, 어머,
어,
그래서
어머, 어머.
정말요?
오메가쓰리는 권고드리지가 않고요.
소름 돋는데.
예, 그거 말고도 이제 뭐 은행잎 같은 것들, 이제 어쨌든
네.
그래, 은행 추출물.
긴코 같은 이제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혈관 추출물 같은 것들도 뭐 이런 이제 항혈전 효과를 약간 있다고 이제 볼 수는 있겠지만요.
예, 예.
하지만 그런 약들을 드실 필요가 없이 그냥 저희가 드리는 항혈전제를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음식도 이제 어떠한 이런 그런 건강보조제도 이제 약제를 먹는 것만큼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아.
자, 스코어 한번 보죠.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네. 접점이죠, 아주 그냥.
이게 정말 마지막
공클 메디컬 지식 배틀 기다!
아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 매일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 십 분 만나는 건강 하나 얘기들 건들 건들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느끼해. 느끼한 디제이다.
일공일공 청취자께서 문자 주셨네요.
제가 올해 짝수견두라서 건강검진 대상자거든요.
어?
얼마 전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심장혈관에 석회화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이거 제 심장이 돌처럼 굳어지는 건가요? 진료를 봐야 할까요?
엥?
아니면 혈액순환제를 먹어야 할까요? 라고 주셨습니다.
디제이님 신청곡 이런 거 안 들었어요?
아, 잠시 뒤에 얘기할게요. 자, 여러분, 잠시 뒤
<laughs>
난입했습니다.
결과는 우리 전문의께 여쭤보고요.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네. 에?
임영웅 말고 인기 가수 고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심장아 듣고 오시죠.
어, 불안해라. 안 들으면 안 돼.
심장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심장인지 새
볼륨 좀 낮춰주세요. 여기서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건강검진에서 심장혈관에 석회화가 있다고 하는데 반드시 진료를 봐야 한다.
심장
맞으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당신의 선택은?
석회화가
어,
네?
어, 이제 노래
이게
고영웅 씨 노래 잘들었습니다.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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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다가
뭐야?
네. 자, 선생님 여기서 석회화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석회화에 대한 설명 짤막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관상동맥 석회화 쉽게 말하면은 어쨌든 딱딱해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동맥경화가 지속돼서 있는 사람들은 그게 이제 안에 이제 찌꺼기가 계속 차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그 안에서 이제 칼슘이 침착이 되면서 이게 점점 딱딱하게 굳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동맥경화의 최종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자, 이 석회화가 건강검진에서 발견이 됐답니다. 기다 아니다.
갈란다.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나 기다려 갈란다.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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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 뭐 짜고 하나.
왜냐하면 너무 당연,
야, 근데 내가 질문할 때 가만히 있더만 이놈 새끼야.
당연하게, 당연한 얘기잖아요, 이게.
아, 야,
음,
그렇기
야.
그래서 아니라로 갈 거다.
때문에 출제자의 의도를 생각을 해서 뭔가 반전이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아니다로 한번 들어봤어요.
알겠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뭐 다른 이유가 없죠?
네.
다른 이유가 없다.
당연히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반대로 해봤어요.
네.
아니 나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저기 지금 굳어 있어. 그럼
네.
네.
좀 있으면 저기 막히면 사람이 죽어.
큰일 나죠. 네.
아, 피가 안 통하면 죽지.
음, 음.
그 저 우리 저 뭐라 당뇨강 뭐 이래갖고 제일 먼저가 이 엄지발가락 자르는 거거든요. 그 끝 끝에까지 피가 안 가서 그런 거거든.
당연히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석회화가 진행이 됐는데 제일 초반부에 살짝만 쌓였어.
어. 음.
그래도 바로 병원 가가지고 다 긁어내고 막 하시.
지금 꼭 그런 말은 아니잖아요. 초반이라는 말 없었잖아. 내가 내가 노래 부르는 사람이 그 말 했나?
그걸 다 얘기를 해야 됩니까?
내가 노래 부르는 사람이 그런 이야기 했어?
그걸 다 얘기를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럼 나 아니고 갈란다.
어, 뭐야? 따라오지 마요.
아, 나 그런 거 아니고 갈란다.
아, 혼자 못 이기잖아.
채림 씨는요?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데요.
아기새 놀랬다.
아니, 아니, 당연히 병원을 가야 된다
아기새 놀랬다.
아, 그러니까.
생각했는데 지금 두 선배님께서 아이다로 지금 저한테 클로징의
그러니까.
이야.
기회를 주시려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기다로 그대로 가.
아, 그 기다려 갈 거다. 알겠습니다.
아하.
자, 정답은?
정답은 기다로 가겠습니다.
와!
네.
아, 내 왜 이러냐 오늘.
<laughs> 감사합니다.
아.
<laughs>
반드시.
아니, 당연한 문제.
그래서 관상동맥 석회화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건강검진을 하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서 나옵니다.
<laughs> 진짜. 네. 네.
그래서 생각보다 그 검사 결과 자체는 굉장히 흔하게 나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은 모든 그 수치, 칼슘 수치를 우리가 계산하기도 하는데 모든 사람들이 증세가 없다면은 반드시 와야 되는 건 아니지만 하지만 그래도 와야 되는 이유는, 그러니까 석회화는 지금 우리가 동맥경화에서 이런 불안정한 혈전과는 조금 다릅니다.
음.
왜냐하면은 혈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게 혈전이 형성이 돼- 동맥경화가 진행이 되어 있으면은 그런 부분들은 터질 수가 있는데 석회는 이미 딱딱하게 굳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서 이제 문제가 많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좁아진 상태로 그대로 굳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가 정확하게 이게 나에게 증상을 유발하는 정도이냐 아니면 증상을 유발하지 않는지를 평가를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석회화가 발견이 됐다고 해서 바로 병원으로 오실 필요는 없지만 이게 어느 정도인지는 한번 나중에 평가를 해보시는 게 좋다.
아.
아, 오늘 기다 아니다.
에이.
정말 좋은 정보 많이 또 우리가
네.
야.
가져왔습니다. 예. 클로징은 김채리.
예!
<laughs> 심장의 클로징 기대해 주세요.
<laughs> 와,
<laughs>
우리 또 무슨 이런 멘트를 뜬다.
깜찍해라.